어, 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어, 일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. 어, 고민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 어, A급은 서울 사, 서울 칠 A급, 서울 사, 서울 칠, 그다음 서울 십 메인 프리미엄, 서울 십일 메인 하이라이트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. 먼저 서울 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천삼백 미터의 구고 등급 핸디캡인데요. 음, 그 구 번 코탑 대가리 갑니다. 암말 한정경주고요. 그다음 육 번 원더풀 패스 구육, 십 번 라라걸 구육 십, 그 다음 사 번 터보차지, 예, 일 번 칸루트, 뭐 요런 정도가 팔려나갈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, 어, 저는 뭐 한 마리 A급 같이만 한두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, 어, 첫 번째 승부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좀 혼전도가 높은 그런 경주라고 생각을 했고요. 예, 과감하게 도전하겠습니다. 다음, 아, 서울 칠 경주인데요. 스포츠 조선배 대상 경주입니다. 이천 미터 어, 경주입니다. 음, 십일 번 용암세상 대가리 갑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선행으로 한 바퀴를 계속 돌리고 있는데 요번에는 선행마가 굉장히 많은 편성이에요. 그래서 이게 과연 전개 양상이 잘 풀려나갈지 좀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. 대상 경주인데요. 그 다음에 삼 번 나이스 태양, 이게 또 선행마예요. 그래서 십일, 삼 이렇게 쉽게 들어올까? 대상 경주인데요. 그다음 칠 번 태평 레전드, 뭐 요것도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. 다들 지금 걸음들이 다 좋아요. 그 다음에 어, 육 번 지구라트, 요거는 좀 뚝심이 좋은 그런 말이죠. 좀 앞에 붙이니까 지난번도 와, 역시 스피드가 없는 말이기 때문에 한계를 보이면서 대가리 팔리고 나이스 태양이 여유있게 우승을 하고, 그래서 역시 스피드에서 밀려서 진 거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구라트.
스피드보다는 좀 뚝심으로 뛰는 말이라 오히려 이렇게 대상 경주면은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앞에 뭐 무리해서 가지 않아도 일반 경주기 때문에 지난번은 대가리까지 팔리는 상황 속에서 막 여유를 부리면서 타기는 좀 어려웠었잖아요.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 오히려 대상이 나을 수도 있죠. 지구라트는 경마는 상대적인 겁니다. 반대로 어, 나이스 태양은 지난번에 좀 이, 이, 조금 인기도에서 밀렸는데, 아, 그 팔렸는데, 약간 밀렸는데 지구라트보다. 근데 요번에는 더 팔릴 거예요. 그렇지만 반대로는 이제 대상 경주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어떻게 탈 수 있을지. 나이스 태양, 용암세상, 그 다음에 이번 이클립스 아노, 이것도 선행이에요. 지금 벌써 보십시오. 인기말 포진되어 있는 게 대부분 다 지금 선행 스타일의 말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. 그래서 물론 이런 말들이 페이스가 좋고 힘이 좋고 음, 주도를 할 수 있고 이번에도 또 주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뭐 그렇게 지금까지 타왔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갑자기 뭐 페이스를 빼고 탈 수는 없는 거고요. 그렇다면은 이게 경합이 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해, 하셔야 됩니다. 거리도 또 이천 미터고요. 그래서 이래저래 이번 경주는 상당히 좀 흥미진진한 그런 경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이걸 놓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A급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제가 노리는 말이 요번에 좀 선전해 주겠다. 제가 잘 알고 있는 말이고, 예, 예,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개가 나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프리미엄인데요. 서울 식경주입니다. 요거는 혼합 사 등급의 핸디캡인데 역시 좀 재밌는 경주 일 번 에이스 K라는 말이 대가리 갑니다. 지난번에 배당에 좀 나왔던 그런 경주에서 완전히 걸음이 좀 서버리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. 그래서 에이스 K 섣부르게 타입이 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뭔가 좀 애매해 보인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번 스포르차, 스포르차 <coughs> 이것도 야, 같이 뛰었던 이월 십육일자 별게 없었잖아요. 선행 나가서 스피드로 좀 뛰는 일 번, 이 번은 전개 양상도 비슷하고 좀 페이스를 빨리 끌어가는 그런 말들입니다. 그 다음에 팔 번 글로리 영광, 이건 지난번에 대가리 팔리고 앞에 붙였었는데 좀 아쉬움을 주긴 했어요. 그래서 문세영 기수인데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확실히 페이스를 붙이면서 주, 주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이제 좀 말, 말이 이제 경주마 다워지고 있는 그런 느낌은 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역시 페이스를 잘 쫓아갈 수 있는 말들 일 번, 이 번, 팔 번 이게 좀 앞에서 끌 것 같고요. 다 인기 말들입니다. 그 다음에 구 번 비케이러브, 요거는 이제 국산 암말인데 지난번에는 좀 밀리면서 앞에 가다가 실망스러웠고, 사실은 이게 선행을 나갔을 때 뭐 벌리기도 하면서 어, 삼월 이일자는 또 준태길까지 팔렸던 그런 말이거든요. 그래서 뭐 이것도 앞에는 갈 수 있으니까. 근데 편성이 앞에 가는 애들이 막 그렇게 막 썩 근성이 막 좋다 이런 느낌이 드는 말들은 아니에요, 전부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 구미면 저는 한 마리 지금, 음, 좀 무시는 받고 있는데 제가 경마를 보는 관점에서는 어, 요 말이 선전해 줄 수 있겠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요 한번 도전을 좀 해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으로 서울 십일 경주 금일의 메인 하이라이트 마지막 경주입니다. 어떻게 보면 오늘 경주 중에는 가장 좀 뭐라고 할까? 좀 빡세다고 할까요? 그런 느낌이 드는, 아, 빡세다는 게 아니라 빡빡한, 좀 편차 크지 않은 혼전도가 있는 나름 짜임새 있는 구미예요. 삼 등급에. 예. 이번 네이비 캡틴이 대가리 가는데 이거는 뭐 위험하죠. 계속 <laughs> 못 들어오고 있는 말이고 위험합니다. 이 말은 좀 웬만한 부러질 소지가 높은 말이고요. 그 다음에 십 번 드림아일, 이게 차라리 낫죠. 이게, 이게 페이스 쫓아가고 똑같이 동타에서 있을 텐데 이게 더 근성을 보였어요, 이 번보다는.
그리고 이 번은 내선에 있고 요게 외곽에서 딱 하면 이게 외곽에 있는 말이 이길 확률이 더 높아요. 항상 경마는. 물론 특별한 경우에 이제 내선에 있는 말이 이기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외곽에서 있는 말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이깁니다. 그 다음에 어, 오 번 벌교 베리타스. 이것도 되죠. 네, 기본 능력마입니다. 이 말도. 국산마, 미국산 두 마리, 국산마. 이것만 봐도 이제 미국산이 더 존, 존중을 받죠. 벌교 베리타스는 벌써 다섯 번이나 우승이고 이거는 한 번 우승밖에 못했는데도 벌써 외산마가 더 인기를 받잖아요. 전문가들이 더 높이 평가를 하잖아요. 아, 벌교 베리타스. 벌교 베리타스. 근데 벌교 베리타스 됩니다. 그다음 어, 사 번 월드 피플, 그다음 어, 팔 번 내길의 위너. 요런 정도입니다. 요런 정도예요. 그래서 어, 배당 냄새가 좀 나는 그런 경주라고 생각했고요. 저는 한 마리 음, 과감하게 한번 노려보고 싶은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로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기대해 주시고, 예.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서울사, 서울칠, 서울십, 서울십일입니다. 요 중에서 하나를 잘 선택하겠습니다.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물러갑니다.